자, 이렇게 저 이제 체크아웃을 하는데 이렇게 샵사이다에 산 원피스인데 어떻게 입는지도 몰랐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응, 완전 여름나라 같아.
응, 오늘 마음에 들어. 우리 오늘 좀 산뜻해. Blue green.
그런가? 언니가 좀 pure하네.
네, 나갑시다.
네.
Need to check with the team that cleaned the room yesterday.
예.
택시를 타고 일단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 너무 좋은데? 계속 비 내리는 걸로 나왔었는데 비도 안 오고 너무 화창하고 오늘 시간이 없어서 입술 화장을 다 못한 건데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제가 누드립을 잘 안 하잖아요, 평소에. 이게 진짜 럭키비키.
응, 예뻐.
그리고 약간 오늘 옷이 초록색인데 여기에 또 너무 빨간 lip 바르면 촌스러울 수 있으니까. 화면에서는 아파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바이바이.
그런 거 같은데?
<gasps> 이거 좋은데? 와, 엄청 거대하고 좋은데요? 와, 여기 올걸. <laughs>
1박이 좀 아쉽긴 하네.
1박이라서 저희 나은이 배고프다 해가지고 <laughs> 나은이 밥 먹이러 여기 아마 식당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와, 짱 크다.
응. 나 우리 동그랗게 나오지.
일단 전 전신샷이 나 그냥 마음에 들어요, 일단.
나 마음에 들어, 완전 이거.
그래? 다행이다. 계속 구박 들어서 의기소침해 있었거든.
의기소침해야 돼.
<laughs>
아니, 왜냐면 제가 언니 사진은 엄청 많이 건지던데. <laughs>
분발하겠습니다.
응, 언니는 분발해야 돼.
네, 분발하겠습니다. 제가 시킨 beef 샐러드. <laughs>
나도 먹을래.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응.
완전 개운해. 나은이가 시킨 blue crab rice인데 안 쏟아지겠지? 근데 이렇게 너무 팥도 예쁘고 이 숙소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러게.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아, 따뜻하다.
헐, 배 맛있다. 게살이 들어있어, 여기.
응. 서울에. 그리고 와서 마사지 시간 되면 받자.
좋아. 16층이고요. 우와.
오!
우와. 와, 여기 심지어 약간 주방 같은 데도 있네? 여기 이제 침실이 따로 있고, 여기가, 우와, 화장실도 진짜 좋은데, 나나? 야, 너무 좋다. 아, 너무 아쉽다. 바닥도 나무예요. 예쁘다. 그리고 여기 view가 mountain이랑 beach랑 둘 다 있다고 저희 둘 다 보이는 데래요. 여기 이렇게 테라스도 엄청 넓게 있는데 너무 좋잖아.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는 곳입니다. 미쳤다 진짜. 여기 숙소 완전 추천해요. 이제 옷을 갈아입었고 이것도 이번에 클리시어랑 만든 원피스인데 너무 예쁘죠? 이거 입고 놀이동산을 갈 건데 머리를 살짝 좀 다르게 해보려 하거든요. 첫 중단발 물결 펌 도전. 망하면 묶으려고. 자신 없지만 해내야지. 그래도 붙임머리를 떼가지고 머리숱이 그렇게 많이 없어서 빨리 끝나 모들은. 괜찮은 듯 안 괜찮은 듯. 생머리보단 확실히 lovely한데 컬 위치가 약간 잘 잡아야 되네. 완전 새로운 스타일이긴 하다. 태어나서 처음 해봐요 이거.
너무 예쁜데?
예뻐?
어.
그래?
언니 잘한다.
아, 그래?
어.
<laughs> 갑자기 또 괜찮다니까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분위기 맞아. 언니 근데 봐봐. 5대5로 이렇게 할까? 아니면 내가 요즘 이렇게 가르마라고.
5대5.
아니 근데 봐봐. 약간 이런 느낌이야.
5대5 5대5 5대5.
알았어.
어.
좀 나이 들어 보이긴 하지.
어.
음.
나름 성공적인 첫 중단발 물결 펌.
가끔 한국에서도 해.
그래야겠다.
어.
나은이가 인정하면 진짜 괜찮은 거야. 이상하면 진짜 이상하대가지고.
언니 찍어줄래? 나의 OOTD.
와, 완성샷?
응. 바지가 너무 질질 끌리긴 하는데
놀이동산 청소하러 가는. 예뻐요.
약간 이런 느낌 괜찮나요?
네, 예뻐요.
네.
머리 잘했네.
그치?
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다시 찍어줄게.
다시요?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초점이 흐릿해요.
그래?
네. 아주 약간 hot girl 팬토니어스트로 이렇게 실버 반짝이에다가 이렇게 입어봤어.
가만히 있어보세요.
이렇게요?
됐다. 어.
이제 준비 다 해서 같이 가시죠. 처음이 낫죠.
<laughs> 에이.
에이.
날이 어제보다 흐리긴 한데, 사람들 있네.
있어?
근데 여기 진짜 다 텅텅 비었네, 밖에는. 바이바이. 오, 좋아. Thank you. 오, 예쁜데? 기대보다 예쁜데? 예쁘다. 저게 약간 여기 시그니처 핑크 그건 것 같아. 이게 확실히 사진에서 보던 거보다는 실제 보니까 약간 칙칙하긴 한데 그래도
귀여워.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응. <laughs> 언니 피곤해하고 있어요.
조금 힘들어 보이나요?
<laughs> 그래도 OOTD 예뻐서 여기 성이랑 잘 어울려요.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겠다. 언니. 잠깐만. 이렇게 해야 돼. 예쁘죠? 언니 되게 청초하게 나와. 확대. 상큼하게. 됐어.
Yes. 시원해.
아, 뭔가 예감이 아쿠아리움은 못 갈 것 같아. 내가 그리고 지금 이쪽에 있었잖아. 먼 곳.
아, 그러네. 지금 벌써 5시 8분이네.
내가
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고장났나.
고장났다 하려나? 아니, 지금 여기 와서 진짜 많이 먹고 있는데 나 원래보다 너무 많이 걸어 다녀서 그런지 별로 막 살찌고 이런 기분이 아니야.
응. 응.
계속 배고파. 더우면 사람이 뭔가 기력이 빠지나?
더우면 사람이 그리고 느릿느릿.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이런 게.
맞아. 그런 거.
우와, 분수쇼 해주고 있어요. 저 이제 바다로 가려고 하는데 저희가 그랩 잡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아저씨가 오시더니 이제 택시 태워주신다고 하는데 택시를 저 멀리 가지러 가셨어요. 괜찮은 거겠죠? 너무 너무 뒤로 젖혀 계시는데?
아, 카시트.
오케이. 제 예쁜 사진 많이 건졌어. 뭐야?
저희 바다 도착했거든요?
헉, 색깔이, 너무 예뻐.
괜찮지, 언니? 계획.
아니, 색깔, 와, 예쁘다.
언니 되게 힘들어. 언니 근데 되게 애기배 <laughs> 이렇게 나온다.
나 위에서부터 나와.
어.
나 밥 안 먹으면 다시. 와, 진짜 개오반데? 다 찍었어?
응. 아, 일단 언니, 우리 자리를 정하든가.
아, 나 가방에 들어갔을 것 같아, 우리.
응.
아, 여기 너무 오반데요?
뛰어, 뛰어. 원래 있어서 도저히 못하겠다.
와, 진짜.
사진보다 압니다.
와.
언니. 벌레가 무슨 바퀴벌레 같은 날파리 하루살이들? 이게 너무 많아서 진짜 대피하듯이 여기로 도망쳤어. 여기 추천 못하겠다. 해변 이뻤는데 다른 해변이 더 좋을지도.
<gasps> 와, 진짜. 크다. 아, 이거 소리 내네?
어떡해, 나 못 봐, 이런 거.
그 사진 찍고 싶어요?
아, 사진이 어떤 거?
사진이요?
얘, 이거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그냥. 근데 소리를 내네? 어.
그냥 마음이 이렇게 힘들어. 초반엔 즐거웠다가
그니까. 모르면은 무서움이 없다고 저희 벌레 하나도 몰라서 <laughs> 신나게 사진 찍다가 하나 둘.
너무 화가 나요.
너무 직원분 때문에 근데 더.
방금 언니가 막 여기 문 닫아달라 했는데
나 한 번 말했는데. 방금 제가 챗 GPT로 <laughs> 나와서 지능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더 안 좋아졌어. 그래, 여행 오면 평소에 못 느낄 것들을 느끼는 거니까.
마음이 없어. 애기 소리 같은 거. 이래놓고 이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네.
좀 해줄게.
말을 아낄게.
너 여기서
약간 자랑거리? 신선하고 크고 모닝 글로리 많이 먹어야겠다. 아, 다리도 발라주셨어요.
더 맛있게 안 남기고 잘 먹어야 예의야. 이 가게.
그런 거야? 얘한테?
어쨌든 잡혀갖고 인간 먹을 거야.
우리 real N이다.
감사한 마음으로 잘 먹어야 돼. 얼굴 마사지 받고,
저희 룸서비스 시켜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오, <laughs> 되게 맛있게 보인다.
수고했어.
수고했다. <laughs> 우리 얼굴 진짜 수고한 얼굴이다.
아, 너무 개운했어. 행복했어.
맛있는데?
맛있지?
이게 행복이지.
응.
맛있다.
완전 맛있는 소고기 맛.
아, 아까랑 우리 너무 상반되는 거 아니야?
응.
이렇게 쾌적한 환경에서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슬픔이 좀 <laughs> 어떻게 나오는 거야?
완전 옆에 있는데도 내가 나오는 게 진짜 쩐다. 근데 언니가 가르치면 내가 이 정도인데 보인다고?
뭐야?
완전 똑똑이다.
여행용 카메라는 좋은 것 같아.
나 그런 소리 들었다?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 할머니 되면 나 귀엽게 생겼을 것 같아.
진짜.
그치?
너무 상상가.
그치? 약간 그럴 것 같아, 내가 봐도.
그 아이폰의 할머니 이모티콘이랑 똑같이 생겼을 것 같은데? 눈썹도 이렇게 착하게 생겨가지고.
근데, 약간 그럴 것 같아.
난 어떻게 되려나? 난 부리부리 할머니,
어, 부리부리 할머니 같아.
부리부리 할머니 될 것 같은데? 이제 서로를 보면 할머니밖에 생각 안 나는 거 아니야?
아니, 생얼로 진짜.
쌩얼일 때.
생얼일 때. 근데 화장은 또 달라요?
그럼요. 내일 되면 또 다릅니다.
맞아, 내일 되면 또.
세탁기 열일하네. 열심히 산다. 세탁기처럼 열심히 살자.
<laughs>
다 먹었고요. 이제 이 닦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식을 먹으러 왔고 사람이 되게 많네요. 어제 점심 먹은 곳이고 조식이 엄청 기대되는데 엄청 맛있어 보이는 게 많아서 저 빵 안 좋아하는데 가져왔습니다. 망고랑 수박.
망고?
맛있죠? 여기가 어제 먹은 데랑 좀 다른 점은 이렇게 스시? 일본 코너가 있고 좀 더 깔끔하게 돼 있는데 빵 종류도 많은 것 같고 이렇게 좀 덮어져 있네요. 우와, 귀엽다. 햄치즈 샌드위치. 어머, 완전 애기들 위한. 너무 귀여운데? 도넛을 이렇게 가지고 가는 거구나. 이제 조식 먹고 와서 저희가 오늘 체크아웃이라서 얼른 수영장에 가보려고 합니다. 이거 나은이가 빌려준 수영복인데 약간 인생 최대 노출. 근데 예쁜 것 같아요. 핑크여서 너무 초췌하지 않게 머리만 펴주고 선크림 바르고 나가볼게요.
근데
너무 예뻐. 아, 무슨 자연 아니야 그냥? 자연 자체?
물이 따뜻해.
<laughs> 진짜? 여기에 자리를 잡았고 이렇게 바다도 보이는 수영장입니다.
나왔어요. 음식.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달아.
맛있어?
슈크림이다. 정신이 혼미해. 너무 달아서.
와, 브라우니 짱 찐 꾸덕이다.
근데 맛있지 않아?
응, 저 방금 것보다 맛있다.
얘는 좀 안 익숙한 맛이어서.
응. 갑자기 디저트 왕창 먹네.
우리 최고의 사치였다, 여기 와서.
잘 먹고 갑니다. 좋았다.
네, 좋았다.
가자.
아개비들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get ready를 열심히 찍었었는데 또 속눈썹이 더덕더덕 붙어서 결국엔 다 떼고 get ready는 폐기되었어요. 대신 조금 바뀐 느낌은 제가 나중에 한국 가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은이가 찾은 반세오 맛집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또 나은이가 <laughs> 찾은 안바 카페를 <laughs> 가보려고 합니다. 포기했어.
찍어줄게.
그래, 그래야겠다.
오, 헐 예쁘게 나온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가는 길에 도움이 필요하신 건 말씀해 주세요.
너무 감동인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come.
Thank you.
<laughs>
낯선 곳에서 온 당신들이 힘들다는 걸 알아요.
오.
도움이 필요하면 제게 말하세요.
F 기사님 아니죠?
아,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아, 너무 so kind 하신데? 나은이가 찾은 반세오 맛집인데요. 사람 엄청 많아요. 저희 자리를 옮겼는데 <laughs> 이렇게 바다도 보이고 풀도 보이는 곳으로 옮겼습니다. 고기가 그냥 찢겨. 볶음밥도 나왔습니다. 볶음밥 맛. 쌀국수가 더 맛있긴 하네요. 양이 이렇게까지 다 하나씩 많을 줄 몰랐어, 그치? 여기 양이 좀 다 많아. 와.
내가 알던 반새우가 아닌데?
Thank you.
맛있네. 이거 맛있는 음식이야, 언니.
배보다 훨씬 맛있다.
맛있어.
근데 맛있다.
맛있지?
이 계란이 맛있네. 안바카페 왔습니다. 진짜 완전 분위기 대박인데? 무슨 에버랜드 동굴처럼 나와. <laughs> 기다리는 곳. 갑자기 너무 평화로운데 여기? 노래랑. 우리 집 도착하면 한 7,
8시? 8시 정도 되겠다.
봐봐.
언니 가까운 거 좋아하잖아? 어때?
<laughs> 일단 난 장소가 마음에 안 드는데.
왜?
난 진짜 아닌 것 같거든? 마음에 들어? 네, 나은이랑 저랑 그 마음에 들어하는 게 달라가지고.
그 느낌이 있어. 그 약간 빈티지 같은 느낌.
그래? 나은이의 감성 알 수 없다.
좀 만족이야.
그럼 됐지. 습해진 거 봐. 안 보여.
언니 습해졌어.
그니까 지워도 안 돼.
약간
옛날 <laughs> 싸이월드.
아니 방금 너무 예쁜 척 너무 쩔었다. 죄송해요.
이제 한국 갑니다. 항상 영상에 실물보다 안 담겨. 이제 저희 공항 도착해서 근데 엄청 일찍 왔어요. 지금 안에 들어왔는데도 2시간이 넘게 나와가지고 조금 쉬려고 합니다. 빨리 집 가서 기절하고 싶다.
Korean Air. This flight is bound for Seoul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and our flight time is 5 hours. Thank you for choosing Korean Air. Please see you.
아이비들 집에 도착했어요. 이제 조금 쉬고 바로 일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안녕.